돼.
네.
응? 수고했어, 수고했어.
내려줄까 그러면?
어, 내려줘.
보고 난 다음에.
아니야, 일단 해.
그냥 이거.
안 돼.
왜 꼬지
어? 나 가방.
이거 신어봐.
아, 이거
맞으면 더 신고 가.
아까 족발 먹다가 흰 옷에 빨간색 양념장을 흘려가지고 그 교회 아는 분께 이걸 받았습니다. 알바생 같다고 엄청 만족해 하셨어요. <laughs> 잘 입겠습니다.